자, 307번입니다. 자, 로그 2는 요거고요. 로그 3은 요거래요. 요거 이 식을, 이 소수점들을 보고 사실은 얘네들을 조합해서 얘를 만들어야 돼요. 이게 쉽지는 않습니다. 간단하지는 않아요. 그런데 열심히 그냥 유추해서 여러 가지 해보면 됩니다. 해보니까 얘를 보니까 뭔가 그래도 마이너스 2에서 플러스 뭐 이렇게 항상 우리 표현을 하죠. 요렇게 생긴 거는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으로 이렇게 표현을 하죠. 그렇게 표현을 해봤더니 요렇게 됩니다. 근데 이거는요, 얘 두 배네. 그래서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얘를 요렇게 한번 표현해봤더니 요게 보였고요. 얘 보니까 얘의 두 배가 생각나네. 그래서 이렇게 구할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정리를 하면요. 마이너스 2는요, 10의 100분의 1승이고요. 100분의 1이고요. 2 로그 2는요, 로그 4니까 곱하면 이 친구가 어떻게 된다? 로그 100분의 4가 된다. 이 친구가 로그 100분의 4가 된다. 얘도 마찬가지로 요렇게 봤어요. 요렇게 봤더니 로그 2와 로그 3의 덧셈이 0.7781이 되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먼저 이렇게 정리를 해 본 다음에 요걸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얘가 로그 마이너스 2 더하기 로그 2 더하기 로그 3입니다. 얘가 로그 2, 로그 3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되고, 자, 마이너스 2는 로그 100분의 1이고요. 로그 2, 로그 3을 더하면 로그 6이 되고요. 이제 진수들의 곱셈이죠. 로그들의 덧셈은. 그래서 두 개를 더하면 이제 곱셈 100분의 6이 되고요. 그래서 이제 이 숫자가 얘가 된다. 그리고 요 숫자가 얘가 된다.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이 a는 10의 요거잖아. A는 10의 요건데 이거 대신에 얘를 넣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되죠. 그리고 바꿔줄 수 있죠. 우리 로그의 특징을 이용해서 마찬가지 b도 10의 마이너스 요건데 요게 요거라고. 그래서 요거 대신에 요거를 써줄 거예요. 지수에 요거 두 진수들을 바꿔주시면 로그 10의 10은 1이죠. 그래서 100분의 6, b가 100분의 6, a가 100분의 4. 그래서 해주시면 10이 나옵니다.